마이크 좀 전달 부탁드립니다.
저는 시수구에서 250m 위에 사는 사람입니다. 전 대구광역시 농업경영회장입니다. 저희가 저희 동네 이종환입니다.
성함을 좀 말씀해 주시면. 네네, 이동환 선생님.
낙동강 물을 대구시가 3분의 2 정도의 사람이 먹습니다. 이 물을. 근데 물량이 부족한 게 아니에요. 물량이 부족해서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. 근데 왜 그럼 저는 제가 강 옆에서 강 사니까 강을 봅니다. 강이 온도만 올라가면 녹조가 끼어요. 그래서 저희들은 물은 당연하게 대구 시민들은 전부 다 사서 먹습니다. 심지어는 우리 이웃집에는 밥하는 물까지 다 생수로 먹습니다. 이런 일을 계속 해야 되나 하는 게 굉장히 다 알다시피 그럽니다. 근데 왜 녹조가 끼느냐? 우리 저기 강 건너편에 성주가 있는데 백천과 신천이 있습니다. 그 물하고 우리 지역에 나오는 물하고가 지금 다이옥신 다른 간 모르겠고 표면도 나타나는 게 부영양의 문제입니다. 정말 농촌에 우리가 농사 짓기 위해서 비료 뿌리고 이런 거 하는 문제가 되니까 그게 지금 녹조가 끼는 겁니다. 그 물을 우리가 먹을 수가, 보고는 못 먹겠다는 생각을 다들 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올라가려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문제가 오늘 나오면서 우리 현장은 지금 겪고 있는데 이런 문제가 오늘 안 된다는 것보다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고쳐나갈까라는 생각으로 건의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 방법론 가지고 이야기해야 되지 무조건 우리 지역은 안 돼! 이렇게 이야기하면 너무 문제 아닙니까? 예, 이상입니다. 예.
네, 고맙습니다. 가장 가까이 계신 분의 또 말씀 들었고요. 대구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지금 의견 듣고.